제12장 여호와께서 나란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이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사아계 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새끼를 네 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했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없이 여기고 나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햇살암 우리아를 치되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내가 나를 없이 여기고 햇살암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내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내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내네 눈앞에서 내네 아내를 빼앗아 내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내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엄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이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지심에 심히 알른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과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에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래만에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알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알랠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되니니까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서 아이를 살려주시는지 누가 알까 생각하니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다윗이 그의 아내 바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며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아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요압이 암몬 자손의 라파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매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라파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라파로 가서 그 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고석박힌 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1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그 성읍에서 노력한 물건을 무수히 내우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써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제1 3장그 후에 이 일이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임으로 어찌할 수 없는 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심화의 아들이오 심히 간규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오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하미니라 짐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마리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 주게 하옵소서 하라. 암눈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때 암눈이 왕께 하라되. 워낙건대내 누이 다마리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 주게 하옵소서. 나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마리에게 이르되. 이제 내 오라버니 암눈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다마리 그 오라버니 암눈의 집에 이르네. 그가 누웠더라. 다마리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놓아도 암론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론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갑니다". 암론이 다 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내 손에서 먹으리라." 다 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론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시고 갈때 암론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야! <laughs> 나의 놀이야. 와서 나와 통치하자." <laughs> "아니라 내 오라버니요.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암누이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세므로 억지로 그와 동참 <laughs> 그리하고 암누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야 암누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큰 악은 아까 내게 해낸 그 악보다 더하다. <laughs> 암논이 그를 붙치 아니하고 그가 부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개즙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마리채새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한 법이야다마리쟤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 쓰고 그의 채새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laughs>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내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런데 오라버니 <laughs> 누이야, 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이에 다마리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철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압논이 그의 누이 다마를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압논에 대하여 잘잘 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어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아들을 들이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아니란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갈것 없다. 내가 누를 끼칠까 하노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리거든요. 청하건대, 내형 압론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압살롬이 간청하며 왕이 압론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냈냐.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압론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압론을 치라 그들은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압론에게 행하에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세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이 길에 있을 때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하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들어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 심화의 아들 요나답이 아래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뇌이 다마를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입니다. 그러하온즉 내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이에 압살롬은 도망한다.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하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 도다 요나답이 왕께 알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신이 통곡하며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 술왕 암미후의 아들 달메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리야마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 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지하니 암노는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습니다 제 8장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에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의로운 즉, 그 가운데 구분 것과 폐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반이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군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으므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옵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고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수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 전부터, 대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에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으실 때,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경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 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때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쳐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